참, 타르라크님의 일지를 더 찾았어요. 누군가 분신물인 줄 알고 가져왔더라고요. 타르라크의 일지를 받았다. 타르라크의 일지지만 타르라크한테 주지 않아. 개인적인 이야기가 담긴 것 같았는데 주인에게 돌아가면 좋겠네요. <laughs> 이미 읽어봤어. 서재님은. 서재님도 궁금한 거 참을 수 없어. 일단 죽고 나한테 왔으니 한번 일단 읽어는 보자. 이게 무슨 내용인가. 개웃기다. 나도 읽어봐. 누이가 좋아하던 총장님 댁 나무 아래 우리의 인형은 잠시 여기다 둘게요. 오케이. 까먹고 있겠지? 죽었다. 타르타르 소스. 내가 먼저 뒤져야지. 누나랑 어떤 인형을 숨겨놨을까 우리 귀염둥이요. 이짜 후짜. 왜 전해줘? 왜 전해줘야 되는 거죠? 제가 팠으면 제 건데. 이상하다. 석구항씨, 그 인형은 잃어버린 일지를 저 대신 찾아주셨군요. 혹시 그 내용도 읽어보셨습니까? 그럼 읽어가지고 <laughs> 곰인형 캐온 거지. <laughs> 괜찮습니다. 당신은 친절한 분이시니까요. 타인에게 관심이 조그마는.